네, 지금 좀 마지막 이사 차량이 왔어요. 그래서 물건 좀 내리고 있습니다. 사료, 네, 그 다음 우리 이불 수건, 네, 우리 간식 비품 해서, 네, 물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한쪽에서는 이불 쓰레기 정리하고 있고, 네, 지금 물품 내려가지고 지금 한쪽으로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들 밥그릇도 오고 청소 도구도 오고, 네, 그래서 안에 지금 정리 중에 있어요. 이쪽에는 간식 있고 세탁기, 네, 왔네요. 그다음에 이불. 자, 이쪽에는 캔넬 종류 있고 물, 생수 와 있고요. 사료, 네, 내려왔고, 네, 많은 분들이 지금, 네, 도와주고 계세요.
차량 가지고 도로를 빼보세요.
자, 열심히 또 많은 분들 와주셔서 일이 빨리 수월하게 끝내고 있네요. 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거의 다 정리가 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